오늘 나고야 가는 날입니다. 지금 김포공항에서 인천공항 가는 지하철 기다리고 있어요. 딸기 스무디가 잠바, 잠바 뭐였지?
잠바 주스.
<laughs> 잠바 주스래요. 깔깔. 실하다.
곰팡이 핀 줄 알았네.
<laughs> 비 이거 곰팡이인 줄 알았대요.
D, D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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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 타기 전에 여기 여기서 노숙 중이에요. 누워서. <laughs> 씩씩버거 먹으러 왔어요. 음. 가기 전부터 도대체.
공항 도착하자마자 바로 두 끼. 아, 두 끼 먹고 싶다.
아, 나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. 음. 이거 원래 찍어 먹는 거 알지?
싹 내려가. 응, 빠질 스무디다.
이런 거 드실 때 속 안 좋으면 그리고 이런 거 드실 때 속 안 좋으면 탄수화물 드세요. 음.
응, 응. 몸에 그냥 바운스가 장착돼 있어, 저. 무릎에 스프링 달린 거 마냥.
<laughs> 음.
그렇게 저 양이
음. 이거 먹으면서 이치란 국물 담백으로다가
음, 기본으로 먹으면 배가 아프더라고.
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?
아, 그럴 수도 있어. 그럴 수도 있어. 그런 거 같다.
한 번만 먹은 게 아니라 <laughs> 네, 국물이. 스시 같은 것도 빨리 먹고 싶다.
미...
음. <laughs> 자리 잡겠다고 난리 쳤는데 지금 먹기만 했는데 조시거든? <laughs> 설명 좀. 배부르긴 하다. 이해 못하는데 한 표정 하지 마. <laughs> 음.
오늘
메이테츠역 열차 타고 나고야로 가는 중입니다. 음. 빠삐꼬 아이스크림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아세요? 진짜 이름은 빠삐꼬인데 빠삐 이거 두 개 들었다고요. 처음에 이거 당첨된 줄 알았잖아요. 두 개 있어서. 음.
그대라는 시간.
부금
언니 거 한입 먹어볼게.
진짜 맛있는데?
어, 이거 되게 약간 신기하다.
말랑하지? 배려가 잘 돼 있는 아이스크림이라니까? 난 이거 먹으면서 감동 느꼈잖아, 일본한테. 아이스크림까지 이렇게 배려를 해? 어때? 별로야? 안 달아서 맛있지 않아?
커피 맛이 좀 더 강한 것 같다.
그래, 이거 말만 빠삐꼬지 빠삐꼬가 아니야.
이걸 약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
더 이상 약간 연한 맛.
공차 커피 마- 스무디 맛이랑 똑같은데?
너 먹고 싶었던 거 아니야?
먹고 싶었던 건데 약간 좀 더 소프트하고 우유 맛 나는 그런 느낌?
응.
언니, 우리 돈독해지겠다.
왜? 같이 자서?
너무 붙어 자서.
안녕. 사카이역 본점 왔어요. 먹어봐.
왜?
진짜 진짜 개쩔어. 진짜 개맛없어. 빨리 먹어봐.
당당하게 해.
왜? 또 꼽줘요. 응.
나 오래된 바디워시 먹는 것 같아.
요거트라 그래. 아. 몰라.
이거. 이거 뭐지 이거?
갑자기 이지래.
아, 메론, 메론. 메론 있네.
응. 메론이네.
아, 이거 지금 확 줄어들 맛이긴 하다.
스시노 미도리 오, 오마카세 스시.
아, 끝났네.
에? 아, 뭐게?
뭐야?
뭐예요, 무.
뭐야?
한 줄 알았어요. 완전 무야. 무야호.
뭐야?
이게 뭘까요? 음. 너한테 왜 없어?
뭔데?
이거다.
이거 도미.
까마리?
아, 좀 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음, 언니 얼굴 잘 안 나.
음, 뭐야? 장어지?
응.
근데 갯방어 같아. 천천히 먹어.
취하면 안 돼?
응.
나, 얘가 튀어나온 거 같아.
근데 소신발언 별론데?
어? 응, 이거.
음, 음, 음.
응. 와, 장어 길이 미쳤다.
어, 뭐 신기해. 음.
역시 일본은 음.
계란이 맛있네. 진짜 맛있다. 한국에서 맛볼 수 없는 계란이야. 맛은 볼 수 있어요. 쩔지. 쩔지.
언니, 어? 조심해.
응.
음. 살살 녹지?
나 처음 먹어보는 장어야.
살살 녹지?
응. 하나도 안 비려.
그리고 다른 일본 스시집에서 파는 장어초밥보다 덜 짜. 다른 데 좀 짜거든.
장어덮밥 기대된다.
아, 맞다. 이거 나고야 장어덮밥 잘한다 했지. 장어가 별로였어?
내 거는 좀 비렸어. 그치? 그거 아니지.
이거 아니야.
음.
음.
음. 음. 이거야?
응, 내 있지.
음. 미안. 나 알아, 그거. 나 너에서 봤어. 나 뭐 먹어도 돼?
어, 먹어, 먹어.
샀나봐.
누구?
아, 너무 배부르다.
다영이가 배부르다는 소리를? 배부르긴 해.
나도 사람입니다.
나 나름 잘 먹나 봐, 저거. 맞지?
어, 언니 잘 먹지. 우리 다 우리 잘, 우리 진짜 잘 먹는 자매야.
나 잘 불렀, 나 배불렀었는데.
잘 자.
잘 자?
어.
우리 똑같은 말 하면 여기 뭐 할래? 홀메, 홈메이드시 말고 영어로 하나 만들어줘.
꿈의 지식? 어? 뭐라고? 뭐라 했어?
꿈의 영혼이야?
아니, 뭔 소리야?
홀, 홈메이지.
아, who made this?
그거, 그거 여, 아니야, 똑같으면 재미없잖아.
똑같이 할까?
다른 거잖아.
긴가민가?
아침부터 개껍질 제가, 내가 뭐 말해, 제가 긴가, 민가.
아니, 아니. Who made this 이런 것처럼 만들라는 거 아니야?
아, 맞는데 영어로 해달라고 했잖아, 내가 방금.
아, 영어로?
긴가민가 이거 나 꼽주는 거고.
<laughs> 언제 꼽줬냐고. 영어로? 영어 뭐 있지?
영어로 또 긴가민가 그걸 해라. 인간 이러고 있는 거지.
영어로 뭘까? 모르겠다.
긴가민가는 어울리지 않잖아. 같은 말을 했는데.
아, 그래, 그래. 알겠어, 알겠어.
피버?
피버?
미안.
피버!
어, 잠깐. 어, 주황색이다. 귀여울 것 같아. 퍼스널 컬러 받는.
다영아, 말 이쁘게 해. 정말.
음.
음? 미쳤지? 기가 막히죠. 진짜 코가 막힙니다. 근데 언니 냉면이
응.
모리오카 냉면하고 매실 시소 냉면이라고 있고.
음.
신기하다.
음. 그래서 한 일회용 칠십이다요. 너랑 같이 쓰려고 여러 개 갖고 왔어.
시실? 하나로 같이 쓰게? 겠냐고.
여러 개 갖고 왔다고 이제 한국말을 이제 끝까지 이렇게 들으셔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하시면 두 분이시고요. 아, 좀 괜찮아요. 익숙해가지고 분명 여러 개라고 이제 마지막에 말한 내 잘못이다. 여러 개의 치실을 갖고 왔는데 이제 대만에서 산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. 내가 영어식으로. 영어를 되게 잘해가지고 이제 한국말도 이제 본론이 앞에 나오기를 바래요.
아니, 저 거꾸로 말해주면 좀 잘 알아들어요.
근데 오늘 하루종 얼굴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.
저 사람 까먹었나 봐. 점점 <laughs> 커지는가 봐.
커지는 얼굴.
뭐 계속 먹으니 당연한 걸.
작아질 틈이 있겠어.